자, 다음 대결 상대로 대한검도 지목해 주셨습니다. 근데 원래 붙고 싶으셨다고.
이길 것 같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긴 이제 무기랑 한번 해보고 싶어서.
해보고 싶어서 해동검도를 고르셨는데
예.
많이 좀 덜 맞자가 이제 필승 전략이고.
<laughs> 고류무술끼리 붙는 진귀한 광경이 생기게 되었는데 처음 있는 <laughs> 일이 아닐까.
네.
<laughs>
자, 첫 번째 지목 대결 한무도 대 대한검도.
이렇게 다양한 무기술이나 이런 것들을 한 번에 모아서 할 기회는 거의 없거든요. 아마 대한민국 최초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보시는 분들도 이런 좋은 좋은 컨텐츠가 있을 때에 많이 호응해 주시고 하시면은 더 많이 발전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다른 운동 하시는 분들이랑 이렇게 겨뤄볼 일이 진짜 거의 있을까 말까, 거의 없잖아요. 근데 너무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습니다.
끝났습니다. 자, 아르니스 혹시 준비되셨습니까?
예?
<laughs> 집에 가고 싶으시다고.
빨리 가고 싶.
<laughs> 다음 경기는 아르니스와 해동검도의 대결로 하겠습니다. 시작!
뭐 해동검도가 원조고 대한검도가 원조고 이것보다는 그냥 본인이 좋아하고 재밌어하는 운동 즐겁게 잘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절대 아르니스를 대표해서 나온 게 아니라 <laughs> 최대한 열심히 했기 때문에 약간 좀 힘들었지만 그래도 최선을 다했습니다.
자, 끝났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대결, 니토 신카게류 대 대동류 대련 시작하겠습니다.
구경하는 것도 재밌고 제가 하는 것도 재밌고 제 개인적으로는 조금 더 좋은 모습을 보였어야 되는데 하는 아쉬움이 조금은 있네요. <laughs>
와, 저걸 돌리시는 것도 대단. 우와.
말로 표현을 못 하겠네요. 다채로운 기술과 이런 좋은 경험이 될 수 있어서 너무 고마운 기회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상품 증정식이 있습니다. 저희 오늘 별거는 아니고, 네, 오늘 그래도 멀리까지 이렇게 와주셔서 저희가 조금 이른 추석 선물을 준비를 했습니다.
와주신 것만으로 너무 감사드려서.
이쪽부터 제가 돌리겠습니다.
아, 별건 아닙니다. <laughs> 경림아, 노래 제목 기억나?
어?
노래 제목?
이 차가운 밤에도
새벽, 차가운 새벽에도 봄은 오는가?
차가운 새벽에도
너와 함께 있어. 차가운 새벽 공기마저 난 참 따뜻해.
이거 줄여서 하실 생각 없나요, 이렇게?
너차공따라고 불러주시면 돼요.
아,
너차공따요?
<laughs>
너차공따, 너차공따.
너차공따. <laughs>
너와 함께 있어서 이 차가운 공기도 난 참 따뜻해.
차가운 공기마저. <laughs> 정확해야 돼요.
차가운 공기 맞아.
<laughs>
네, 차가운 공기 맞아.